죄인의 묵상집 출애굽기 64번째 이야기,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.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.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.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난 지 불과 3달이 지났습니다. 그 사이 이스라엘은 홍해가 갈라지고 쓴물이 단물로 바뀌며 반석에서 물이 솟는 경험을 합니다. 심지어 광야의 무법자인 아말렉 족속을 만나 전투를 벌였고 게다가 승리하기까지 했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끊임없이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했습니다. 그 사이 이스라엘은 시내 광야에 이릅니다. 이곳은 모세가 여호와께로부터 지도자로의 소명을 받은 곳입니다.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고 여호와를 만난 곳입니다. 그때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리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그 약속을 성취하신 후 모세에게 새로운 약속을 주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가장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제사장 나라로 삼을 것이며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동행한다면 이 큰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의 모든 언약이 이루어진 것과 같습니다. 모세는 이 기쁜 소식을 이스라엘에게 전하게 됩니다. 이스라엘은 떠돌이입니다. 이제 독립한 지 3달이 지났으며 수백 년을 애굽의 지배 아래에서 지냈습니다. 그렇다고 특출나게 뛰어난 무언가를 지니고 있지도 않습니다. 그러나 이런 이스라엘을 온 이방 족속이 주목합니다. 그리고 두려워합니다. 그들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. 여호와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. SNS로 가볍게, 말씀으로 강하게, 1930 말씀 묵상.